아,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느헤미야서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로써 이제 어, 끝나게 됩니다. 총 한 열세 번 정도 느헤미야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어, 이 느헤미야서의 주제는 회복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회복. 어, 이 내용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이 유다의 백성들이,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그 포로에서 귀환하여서 오면서 그 무너져 내렸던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그 전에 느헤미야서 앞부분에 나오는 어, 에스라서를 보시면은요, 그 가운데는 성전을 재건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성전과 성벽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 성전은 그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성전은요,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을 다시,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재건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겠다라는 것이죠. 그 성벽은 또 마찬가지이죠. 그 성전을 보호하는 것, 성전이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그것을 보호하는 것이 바로 성벽이듯이, 어, 이제는 무너졌던 하나님과의 그 관계, 그 관계를 다시금 회복하겠노라 라는 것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이것이 우리 성도가 살아야 되는, 궁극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신앙의 모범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저희는 오늘 이제 마지막 십삼 장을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느헤미야의 마지막 개혁이라고 해서 십삼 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 시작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요, 저희가 뭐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모세의 책을 읽다가 라고 돼 있어요. 즉 구약성경, 우리가 알고 있는 모세 오경을 읽는 것이죠. 근데 그 율법이 기록된 말씀을 읽는 중에 아, 이방인들과는 같이 지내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이것을 자각이라고 합니다. 스스로 깨닫는 거죠. 말씀을 통해서 아, 이것은 잘못된 것이구나 라고 깨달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은 후에 어떻게 했냐 하면은요, 그 암몬과 모압 족속이 되는, 즉 이방인이죠. 그 이방인들을 다 분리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인들을 이제 멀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노라 라고 결심을 하고 깨닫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칠 절부터 읽었는데요. 이제 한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떤 문제냐면 이 성전을 지키고 있던, 성전에서 이제 그 관리를 하던 제사장이 있었어요. 그 제사장의 이름은 엘리아십입니다. 근데 이 엘리아십이 그 앞부분 말씀을 보면, 칠 절 앞부분 말씀을 보면 도비야라는 사람하고 연락을 했다라는 부분이 나와요. 그러니까 연락을 했다라는 것은 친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와 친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친분이 어디까지 발전을 하냐 하면은요, 성전의 한 방을 그러니까 성전의 한 공간을 그 도비야에게 내어줍니다. 근데 그 내어주는 공간이 어디냐 하면은요, 십삼 장 오 절인데요. 그 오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도비야를 위하여 한 큰 방을 만들었으니 그 방은 원래 소제물과 유향과 그릇과 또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에게 십일조로 주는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또 제사장들에게 주는 거제물을 두는 곳이라. 이게 어디냐 하면은요, 곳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이제 사람들이, 순례자들이 와가지고 이제 곡물을 바치는 거예요. 근데 그 바치는 곡물을 모아놓는 곳, 그곳이 바로 곳간이에요. 근데 그 곳간을 누구에게 줬다라는 거죠? 도비야에게 줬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곳간의 기능이 무엇이냐 하면은 성전에서 일을 하는 레위인들 그리고 노래하는 사람들, 지금으로 따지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교회 목사들 그리고 교회 찬양대 지휘자들, 반주자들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사례를 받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성전에서 그 사례를 받는 이들에게 줄, 그러니까 사례를 이제 곡물로 주는 거죠. 그 곡물을 모아들였던 공간이 바로 지금 그 공간을 누구에게 줬다고요? 도비야에게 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교회 성도들이 십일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십일조를 가지고 어떻게 하죠? 교회 사역자들이 사례를 받는 것이에요. 그것처럼 이때 당시에도 이제 십일조를, 곡물로 십일조를 하는데 그 십일조를 모아놓은 그 공간, 그 공간을 제사장인 엘리아십이 도비야에게 줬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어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 말씀, 저희 본문 칠 절 처음 부분을 다시 보시면은요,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그럼 뭐죠? 육 절에 보시면 느헤미야가 바벨론에 갔다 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죠? 그, 그 전에 저희가 지지난주에 나눈 말씀을 보면 성벽 공사를 이제 다 완료했어요. 그리고 봉헌식을, 성벽 봉헌식을 아주 성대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서로들 즐거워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어요. 봉헌식이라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공사를 다 마쳐 놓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입장에서 보면은 어떠할까요? 그 무너진 성벽에 대한 느헤미야 일 장에 느헤미야가 기도를 하죠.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고향에 있는 그 백성들이 성벽도 없는 곳에서, 거주할 집도 없는 곳에서 그렇게 처량하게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자기가 마음 아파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느헤미야의 기도, 그, 그, 그 기도로 느헤미야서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입장에서 보면 그랬던 그 어려웠던 상황이 이제 다 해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음 편하게 자기가 원래 있었던 바벨론도 잠깐 다녀올 수 있었던 것이죠. 아마 이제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에 느헤미야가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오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안지라 라고 돼 있어요. 느헤미야가 바벨론에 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사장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해서 방 한 칸을 내주었다라는, 그 방은 바로 곳간의 창고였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자각을 하게 된 겁니다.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팔 절 부분에 뭐라고 하냐면 도비야를 다 내쫓았다라고 해요. 도비야를 다 내보냈다, 내쫓았다라고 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어떤 살림까지도 다 내어버렸다라고 합니다. 자각을 한 후에 느헤미야가 한 행동은 실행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도비야에게 그 레위 사람들에게 사례를 줄 그 곡물 창고를 맡겼으니 이 레위인들에게 곡물을 제때 주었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또 들려오는 소리가 뭐냐면 레위 사람들이 이 성전에서 쉽게 얘기하면 월급을 못 받아서 다 그들이 자기의 고향으로 되돌아갔다라는 거예요. 살기 어려우니까 자기들 고향에 있는 밭에 가서 이 성전을 관리해야 되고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해야 되는 제사장들이 지금 고향 밭에 가서 농사를 짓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또 한 번 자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느헤미야가 또 실행을 합니다. 뭐냐면 이제 민장들을, 귀족들이죠. 리더들입니다. 지도자들을 다 꾸짖어요. 아니, 너네가 어떻게 했길래 이런 사태가 벌어졌느냐 하고 다 꾸짖어요. 그리고 다시 레위인들을 데려다가 그 성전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두 번에 걸쳐서 나오죠. 한 번 자각합니다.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또 한 번 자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선 느헤미야가 기도로 마무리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그러한 내용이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 본문 가운데 제가 이제 집중해서 볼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하면 두 번의 다시라는 말이 나옵니다. 다시. 다시가 뭐죠? 되돌렸다라는 거예요. 되돌렸다. 그게 구 절과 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먼저 도비야를 처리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도비야를 처리하는 문제. 앞서 말씀드렸지만 봉헌식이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라고 느헤미야는 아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에 갔다가 예루살렘에 오자마자 당황, 황당한 소리를 듣습니다. 제사장이 도비야에게 방을 주었더라, 곳간을 내주었더라 라는 것이에요. 이 도비야가 누구이죠? 앞서서 산발랏과 도비야 많이 들어보셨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사만 하려고 하면 훼방을 하고 또 훼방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군대를 조직해서 그 이스라엘을 치려고 했더니 그이가 바로 도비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상식적으로 이 제사장이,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도비야하고 그렇게 연락을 할 수 있는가? 친하게 지낼 수 있는가? 물론 정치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제가 오늘 설명을 못 드립니다. 어떻게 어떻게 됐겠죠. 어떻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그 도비야가 어떠합니까? 적이에요, 적. 원수라는 것입니다. 원수. 그러니까 이 도비야에게 방을 내줬더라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느헤미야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은요, 팔 절 앞부분에 내가 심히 근심하여 라고 돼 있어요. 이 근심하여에 쓰인 히브리어 단어가 느헤미야 앞부분에 나오는 산발랏과 도비야가 군대를 조직했다라고 했을 때 느헤미야가 아, 내 마음이 근심이 가득하다 표현한 단어랑 동일한 단어라는 것이에요. 이게 뭐죠? 그 적 앞에 본인이 부르르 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 도비야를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런 고민의 그 흔적이 아니고 이 도비야, 느헤미야에게는 완전 적입니다. 그 적 앞에 부르르 떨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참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 도비야를 빨리 처단해야지, 그래야 마음이 편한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참을 수가 없는 그 존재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도비야를 우리 가운데 적용시켜 본다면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죄라는 것입니다. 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열심을 다할 때 그것을 훼방하고 가로막는 그 죄라는 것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았으니 끝입니까? 이제 나는 구원받은 자이니 이제 어떠하든지 간에 나는 천국에 갈 것이다. 나는 그 영생을 얻을 것이다. 혹시라도 이렇게 믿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것은 구원파의 교리입니다. 다시 다시 믿으셔야 돼요. 그럼 뭐냐? 믿게 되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후에 우리가 이제 의롭다 여김을 받았는데 그 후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그 삶은 어떠해야 되느냐? 성화의 과정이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닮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무엇을 나타내는 것이냐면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냥 가만히 놔두면 이 안에 썩어질 죄들이 자꾸 샘솟듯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죄를 계속해서 자, 잘라버려야 되는 것이죠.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청년들을 데리고 농촌으로 봉사를 하러 갔습니다. 논, 논이에요, 논. 이제 막 벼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청년들은요, 벼가 쌀이 나무에서 나는 줄 아는 청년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벼라는 것을 처음 본 거예요. 근데 저희에게 주어진 그 이 봉사가 무엇이었냐면 피를 골라내는 것입니다. 피 다 아시죠? 청년들은 잘 모릅니다. 저도 가서 봤더니요, 벼하고 피하고 쌍둥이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자칫 낫을 잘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벼를 잘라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 그 농사를 지은 농부에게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드는 것이죠. 근데 그 피가 벼보다 훨씬 잘 자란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뭐냐면 우리에게 이로운 것은 굉장히 더디게 자라요. 그리고 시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해로운 것은 어느 한순간에도 갑자기 훅 들어와요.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계속 끊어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이 영이 깨어있지 아니하면 어떠할까요? 이게 벼인지 이게 피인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간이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그냥 벼만 다 잘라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죄로 가득한 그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 느헤미야에게 그리고 이 이스라엘에게 도비야라는 존재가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죄라는 것이에요. 근데 제사장인 엘리아십은 어떻게 해요? 그 도비야를 위해서 성전의 곡간을 내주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걸 뭐라고 하죠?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 되는 겁니다. 생선은 사람이 먹어야죠. 근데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느헤미야가 이제 그것을 깨닫고 자각을 하고 실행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도비야를 내쫓아 버려요. 그리고 그 곡간에 원래 있던 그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팅을 했었는데 원래 있던 그대로 세팅을 다시 하는 거예요. 그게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 놓았느니라. 아멘.
다시 그렇게 만들어 놓았다라는 것이, 즉 회복했다, 즉 되돌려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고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뭐냐면 어, 저는 이것을 이렇게 이름 붙여보았어요. 레위인 급여 미납 사건이라고 붙였습니다. 레위인에게 급여를 줘야 되는데 그 급여를 가로채서 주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레위인 노래하는 사람은 누구죠? 지금으로 따지면 교회 목회자와 그리고 찬양대 지휘자, 반주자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되었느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도비야 때문이에요. 오 절에 도비야가 그 곡간, 레위인과 노래하는 자들에게 나누어줄 그 곡간을 도비야에게 넘겨버리니까 이게 제대로 지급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도비야는 쫓아버렸죠. 그리고 이 느헤미야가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모든 민장들을 꾸짖어 이르기를 하나님의 전이 어찌하여 버림받았느냐 하고 곧 레위 사람을 불러 모아 다시 제자리에 세웠더니. 레위인들 월급을 안 주니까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제사를 집례해야 되는 자들이, 제사장들이 고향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가 다시 불러서 그 원래 있던 그 자리에 되돌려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회복이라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시켜보면 뭐냐면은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나의 마음, 나의 시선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떠한 곳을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되돌려 놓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 느헤미야 앞부분에서는요, 이제 성벽을 막 공사할 때 산발랏과 도비야가 막 군대를 조직해가지고 막 훼방하고 할 때, 그때 이 백성들의 모습은 어떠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한 손에는요 무기를 들고요, 한 손에는 공사하는 도구를 들고 계속 밤낮 경계를 서가면서 그 공사를 진행을 했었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긴장을 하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죠? 봉헌식까지 다 마쳤습니다. 이제 성벽 공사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두 발 뻗고 자는 거예요. 아, 뭐 보초 세울 필요도 없다야. 이제 야, 누가 이 성벽을 들어오겠느냐 라고 하면서 두 발 뻗고 자는 거예요. 긴장이 풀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저 제가 옷을 이렇게 잘 못 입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 좀 펑퍼짐한 사람들은 어, 옷이 이렇게 전문용어로 맵시가 안 난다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뭐 그 옷가게에 가면 어떤 뭐 슬림 핏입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걸러요. 맞지도 않으니까요. 그리고 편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제 몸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옷을 골라서 입습니다. 근데 정말로 신기한 거는요, 큰 옷을 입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커져요. 저는 옷이 작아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몸이 거기에 다시 맞춰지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조금 타이트한, 이 양복 같은 건 좀 타이트한데요. 타이트한 옷을 계속 입다 보면 몸이 안 커지더라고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긴장을 하는 거예요. 이 타이트한 옷을 입으면 긴장을 합니다. 어디 가서도요, 막 펑퍼짐하게 못 앉아 있고 항상 이렇게 배에 힘주고 있어야 되고 긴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긴장이 풀어지면 편해지는 거죠. 이게 성도의 삶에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뭐냐면 우리가 항상 긴장을 하면은요, 하나님의 끈을 놓을래야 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어두컴컴하고 불이 꺼져 있다 하더라도요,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딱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긴장의 끈을 놓게 되면 어두컴컴한 곳에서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찾고 있어요. 하나님이 바로 옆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찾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바로 옆자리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반대쪽을 바라보면서 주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긴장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것을 영어 성경을 보면 뭐라고 해석이 되어 있냐면요, 마귀가 발 디딜 틈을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들어옵니다. 들어오는데 마귀도 이제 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서 있을 틈, 발 디딜 틈도 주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요, 틈, 아주 작은 틈이라는 것은 에이, 그게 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에이, 그 정도는 괜찮아. 우리가 이미 다 믿음으로 구원받았고 또 예배도 잘 나가고 교회 생활도 잘 하고 하는데 에이, 그 정도는 괜찮아 하면서 그 틈을 간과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올 여름에 저희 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문을 다 꼭꼭 닫습니다. 막 모기장 다 치고요. 근데 모기가 어디서 그렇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저는 모기를 되게, 모기가 저를 너무 좋아해서 저는 모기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항상 밤마다 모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도저히 못 견디겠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뭐 방부터 해서 모기장 어디 뚫리는 데 없나? 다 찾아봤더니 저희 집에 그 조그만 발코니가 있는데 발코니 창에 진짜 모기 한 마리가 겨우 들어올 만큼의 틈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물론 거기를 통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근데 제 심증은 아, 이 녀석들이 일로 들어왔구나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요, 아주 작은 틈, 아, 일로 뭐 모기들이 들어오겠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별로 그것에 대해서 긴, 뭐 경계하거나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를 훼방하는 그 도비야는 그 작은 틈으로도 들어온다라는 것이에요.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요? 쑥대밭을 만들어 놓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도비야 한 명 때문에 쑥대밭 될 것이 아니라 그 도비야를 내쫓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삶 가운데에서 그런 죄악된 모습이 누구에게든지 한 가지 이상은 있을 줄로 압니다. 근데 뭐, 아, 요 정도는 뭐, 이 정도쯤이야. 그 도비야를 꺾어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도비야를 아예 몰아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다시 원래 그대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팅했던 그 원래 그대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그 다시 되돌리는 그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매일매일이 새로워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 오늘 기도할 때 그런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이 예배가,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첫 예배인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처음 딱 만났을 때 어떠했습니까? 예배가 너무 기쁘고 즐거웠어요. 주님의, 주님만 상상해도 막 가슴이 뜨겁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 우리 안에 도비야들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 들어오게 되면 그 순간 우리는 도비야에게 지배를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도비야가 하자는 대로 다 하기 마련이다라는 것이죠. 오늘로써 이 느헤미야가 끝이 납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이야기, 또 회복의 이야기라고 했어요. 성벽이 뭐죠? 성전을 감싸고 있는 벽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우리 교회에 한번 적용시켜 보면은요, 우리 교회가 성전입니다. 성전. 그럼 이 성전을 감싸고 있는 것은 지금 밖에 나가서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담이 아니고 우리 성도분들이 손 잡고 마치 강강수월래를 하듯이 이 성전을 삥 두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성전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성전을 지키는 성벽이 되는 것이에요. 그 영적인 도비야들이 이 성전을, 이 교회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직접 성벽이 되어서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손을 잡고 서 있다가 막 두 팔을 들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팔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잠깐 내려놨습니다. 아이, 뭐 여기 한 군데 정도, 여기 한 군데 정도 잠깐 풀어놓으면 어때? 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 영적인 도비야는 그 틈으로 들어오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그 영적인 도비야를 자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각한 후에는 같이 공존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해요? 실행을 해야 되는 거죠. 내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정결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영적인 도비야를 다 몰아내고 우리 성도님들의 그 각각의 삶이, 가정이 주님의 은혜 안에 가득 임하시기를, 정말로 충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교회가, 이 교회 공동체가 우리가 성벽입니다. 우리가 절대 손을 놓으면 안 되는 거예요. 틈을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서로가 의지해야 돼요. 또 서로가 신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을 잡고 있는 분들은 저쪽 반대쪽이 이 교회 건물에 가려져서 안 보여요. 안 보인다라는 건 뭐죠? 야, 저쪽에서 손 놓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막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한 성벽으로서 같이 손을 붙잡고 있다라는 것을, 같이 한 마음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서로 신뢰함 가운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귀하고 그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